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삼 장 아동정신병리, 지난 시간에 아동정신병리의 분류와 진단에 대해서 아이씨디, 디에스엠, 디씨 제로 투 쓰리에 대해서 배웠고, 아동기에 흔히 발병되는 정신병리 중 신경학적인 문제에 대해서 배우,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신경적 문제 중에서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 장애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 장애, 즉 에이디에이치디는 문제, 아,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아동은 문제 해결이 미성숙하고 무책임하게 행동합니다. 또한 학업 과정에서 과제 수행의 기복이 심하고 다른 곳에 시선을 자주 빼앗기고 오래 집중하지 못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지나치게 말을 많이 하지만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고 조절하는 데 필요한 말은 또래에 비해 적게 합니다. 자신의 사고를 조직화하고 표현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말의 논리성이나 의사전달력이 떨어집니다. 정서적인 측면은 부정적인 정서를 통제하기 어려워 행동이 과격하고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만족을 지연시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활동을 방해하거나 순서를 기다리지 못하고 대화를 방해하여 또래 관계나 사회적 관계를 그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에이디에이치디는, 즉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 장애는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 혼합형, 부주의 우세형으로 유형에 따라 행동 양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과 혼합형은 적응 수준이, 적응 행동이 적절하지 않거나 낮은 적응 수준을 보입니다. 부주의 우세형은 어느 정도 적응을 합니다. 발생 연령도 차이가 납니다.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 혼합형은 생애 초기에 나타나지만 삼, 사 세까지는 정상행동과 구별이 어렵습니다. 부주의 우세형의 발생 연령은 학령기 초기에 나타납니다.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과 혼합형을 타인이 바라봤을 때는 어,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 아이와 혼합형 아이는 다루기 어렵고 멋대로 행동한다고 생각됩니다. 부정적이고 극단적인 행동이 나타납니다. 부주의 우세형을 바라볼 때는 몽상가로 사회적 관계에 수동적이고 무관심한 것처럼 지각됩니다. 사회적 규칙이나 기대를 잘 모른다고 지각됩니다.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과 혼합형은 공격성, 공격성 파괴적인 행동이 수반될 때 만성화되기가 쉬우며 학업 성취도가 떨어지고 특수교육이나 청소년기 중퇴가 많습니다. 성인이 되었을 경우에 반사회적 성격장애가 되는 경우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부주의 우세형은 만성화되는 경우는 적으나 학업이 어렵고 성취가 떨어집니다. 종종 청소년기가 되어 문제가 감소하기도 합니다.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과 혼합형은 반항성 장애, 품행장애가 오십 퍼센트 정도 수반됩니다. 부주의 우세형은 반항성 장애, 품행장애는 일반적으로 동반되지 않으나 불안, 기분장애는 어느 정도 동반됩니다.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과 혼합형의 가족 특징은 에이디에이치디, 반사회적 행동, 약물 남용 문제를 가진 가족이 일반적으로 있습니다. 부주의 우세형은 불안장애, 우울장애를 가진 가족이 있습니다. 과잉행동 충동성 우세형과 혼합형의 동료관계는 동료들의 거부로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주의 우세형은 사회적인 소외가 있으며 스스로 회피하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유아기 때도 흔히 발병하는 정신병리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적장애입니다. 예전에는 정신지체라고 했던 명칭을 지적장애 또는 지적발달장애로 변경하였습니다.
지적 기능은 지능 검사를 통해 측정하고 발달과업 수행과 적응 기능을 고려하여 진단합니다. 지적 장애는 비교적 흔한 장애입니다. 유병률은 일에서 삼 퍼센트 범위 내입니다. 지적 장애의 선천적인 원인은 생물학적 요소, 특히 유전입니다. 생물학적인 원인으로는 다운 증후군, 취약성 X증후군, 프레더 윌리 증후군, 페닐 케톤요증, 레시 리안 증후군, 매독, 풍진, 알코올 중독 등이 있습니다. 후천적 요인으로는 분만시 합병증, 뇌염, 뇌수막염, 중독, 아동학대, 사고, 영양실조 등이 있습니다. 지적장애를 진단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점은 연령, 성별, 사회문화적 배경이 일치하는 또래에 비해 전반적인 정신능력의 결함, 일상생활의 적응 기능의 손상을 보이며 한 가지 이상의 일상활동의 기능 제한을 받는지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손상은 발달 시기 동안 시작됩니다. 지적장애 진단 시에 고려해야 할 점은 전반적인 정신능력의 결함, 일상생활의 적응 기능의 손상, 일상생활의 기능이 제한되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지적장애의 기능 정도를 판단하는 요인은 개념적 영역과 사회적 영역, 실행적 영역이 있습니다. 개념적 영역은 기억, 언어, 읽기, 쓰기, 수학적 추론, 지식, 문제 해결, 새로운 상황을 판단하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회적 영역은 타인의 감정, 생각, 경험에 대한 인지, 공감, 의사소통 기술을 친선 능력, 사회적 판단 등에 대한 요인입니다. 실행적 영역은 학습관리, 자기관리, 책임의식, 금전관리, 오락, 학교, 생활관리 등의 영역입니다. 경미한 수준에 따른 기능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미한 수준의 아이는 개연적 영역으로는 위치와 가동은 불분명합니다. 학령기 아동과 성인은 읽기, 쓰기, 시간 또는 돈 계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학교 학습 기술의 영역에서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영역에서 해당 연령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지원이 필요합니다. 문제 해결에서 또래 집단에 비해 다소 경직된 접근입니다. 사회적 영역에서 경미한 수준은 또래에 비해 사회적 상호작용, 의사소통, 대화, 언어가 경직되고 미흡합니다. 감정 조절이 어렵고 연령에 적합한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사회적 상황에서 위험에 대한 이해가 제한적이고 사회적 판단이 나이에 비해 미숙하고 다른 사람에게 조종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실행적 영역에서는 경미한 수준의 아이들은 자조 기능이 연령에 비해 적합하지 않고 또래에 비해 복잡한 일상생활의 작업에 지원이 필요합니다. 지적장애 아동들은 보통 아동보다 발달이 늦은 반면 사회적 상호작용은 반응적입니다. 대체로 관계 욕구가 많고 적극적으로 상호작용을 하지만 사회적 이해나 기술은 부족합니다. 이들은 종종 기본적인 사회적 관습 어기기, 자기조절 능력을 결여, 사회적 상황에서 부적절하거나 특이한 행동을 보입니다. 지적장애 아동의 부모는 자녀 성향을 이해하고 가족 갈등을 최소화하며 다른 형제를 배려하고 균형 있는 양육을 지원하기 위한 부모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다양한 상황에서 사회적 의사소통과 사회적 상호작용의 결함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장애입니다. 사회적인 상호작용에 필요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나 언어적 의사소통의 지속적인 문제, 제한된 반복적인 행동, 흥미활동이 수반됩니다. 디에스엠 포에서 전반적 발달장애에는 자폐장애, 아스퍼거 장애, 아동기 붕괴성 장애, 레트 장애가 있었습니다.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로 명칭이 개편되면서 레트 장애가 빠지고 자폐 증상의 다양한 차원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자폐 스펙트럼과 유사한 증상으로 사회적 의사소통 장애가 있습니다. 이 장애는 자폐 스펙트럼 아동에게 보이는 반향어, 반복 행동은 없습니다. 그러나 감정을 공유하고 사회적인 상황에서 맥락에 맞게 언어를 사용하거나 의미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의 장애의 증상은 생후 이 년 이내에 인식되고 발달의 양상이 심각할수록 조기에 발견됩니다. 자폐 스펙트럼 아동의 경우에는 사회적 상호작용에 대한 흥미결핍, 발달 정체, 퇴행, 사회적 행동이나 언어의 문제가 나타납니다. 대체로 생후 이 년 동안 이상하고 반복적인 행동과 전형적인 <laughs> 놀이 행동의 부재가 분명하고 특정 선호가 강하고 반복적으로 즐기는 경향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디에스엠 파이브에서 제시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회 정서적 상호작용 관계 결손이 나타납니다. 아동에게 언어 지연과 비언어적인 행위의 특이함과 특정 행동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문맥에 맞는 대화가 안되고 비정상적인 접근을 하거나 관심과 정서가 제한적이고 상호작용에 대한 반응이 부적절합니다. 예를 들어 대명사 전도, 반향어, 단조로운 말투, 의미 없는 음조 특징, 기이한 음가, 사회적인 맥락을 통한 의사소통에 부적절한 방식으로 언어를 사용합니다. 둘째, 또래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고 <clears throat> 관계를 형성하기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과 눈맞춤이 어렵고 접촉 거부, 부모에 대한 집착, 특정 자극 추구 또는 회피가 나타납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은 거의 없지만 부모와 애착관계가 형성되며 애착이 특이한 방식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셋째, 놀이의 특성은 정형화되거나 반복적인 운동, 사물 사용의 특이성을 보입니다. 단순한 상동행동, 장난감을 줄 세우거나 뒤집기, 반향어, 특이한 문장 사용이 나타납니다. 이 아동들은 특이하고 외관상 목적 없이 보이는 운동행동을 자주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이유 없이 팔을 퍼덕이거나 반복적으로 얼굴 앞에 손을 흔들거나 돌리는 것, 흔들기, 들썩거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자기를 자극하는 상동행동으로 이를 제지하면 강하게 저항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반응으로 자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기계적 순서나 절차에 강한 집착을 보이고 그 절차를 조금이라도 일탈하는 경우에 극도로 동요하거나 당황해합니다. 자폐 유아들은 환경적인 변화에 민감하고 강박적으로 절차를 고수합니다. 다섯째, 이상한 곳에 매우 제한적이고 고정된 관심을 두고 특이한 물체에 심취하거나 강한 애착을 보입니다. 또한 매우 제한되거나 집요하게 반복적인 관심을 갖습니다. 여섯째, 감각 자극에 대해 일반적이지 않은 과잉 반응과 둔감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일반 아동과 유사한 감각이나 물체에 대한 반응의 차이가 나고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특정한 감각을 즐기며 촉각, 후각, 미각 등의 부분에서 아동마다 선호하는 감각도 개인차가 큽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은 때때로 계산, 기억, 음악 같은 매우 한정된 분야에서 비범한 기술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능이 일반적인 지능의 지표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은 조기 개입이 중요합니다. 아동기에는 감각통합 치료를 통해 감각의 통합적 발달을 촉진하고 언어치료, 인지치료, 사회성 훈련에 대한 조기 개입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교육은 아동의 구체적인 사회적, 의사소통, 인지적 및 행동적 결함을 보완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네 번째는 틱장애입니다. 틱장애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빠르고 반복적이며 비율동적이고 상동증적인 운동이나 음성을 나타냅니다. 틱은 대개 사 세에서 육 세 사이에 시작되고 십 세에서 십이 세에 가장 심하고 청소년기에는 새로운 틱장애의 발생 빈도가 감소합니다. 틱장애는 반드시 십팔 세 이전에 나타나야 합니다. 틱의 원인은 신경학적인 기능의 문제입니다. 시간이 경과하면서 증상이 소거되거나 다른 증상이 새로 나타나는 등 증상의 종류가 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틱 증상은 눈 깜빡거리기, 어깨 움츠리기, 팔다리 뻗기, 킁킁거리기, 헛기침하기 등 단일 증상이 복합 증상으로 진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틱의 양상은 음성 틱과 근육 틱으로 나누며 복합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틱의 증상 발현 기간과 증상 정도에 따라 일과성 틱장애, 만성운동 또는 음성 틱장애, 뚜렛장애, 뚜렛장애 등으로 분류합니다. 뚜렛장애는 음성 틱과 운동 틱, 이 두 가지 틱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일 년 이상 지속됩니다. 틱장애는 부모나 교사가 최초에 발견했을 때 증상의 정도에, 정도와 양상에 주목하면서 변화의 추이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틱 장애는 심리적인 환경에 의해 일시적으로 호전될 수는 있으나 소인이 완전히 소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동에 대한 부모나 교사의 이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음은 의사소통 장애입니다. 먼저 예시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살 수철이는 말이 거의 없는 아이입니다. 대부분 친구들과 말할 때 아이는 듣는 편이었고 조용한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말할 때는 위축된 모습이었고 소리가, 소리가 작지, 작았지만 말을 더듬어서 아이 자신이 말하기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는 말할 때 지읒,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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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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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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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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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하, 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주로 첫 음절에 나는 소리를 길게 내거나 반복하는 형태로 말하였다. 점차 아이들은 수철이가 말을 이상하게 해요 라고 말하면서 가끔 흉내내는 아이까지 생겼다. 수철이 엄마에 따르면 아이가 말을 더듬기 시작한 지는 오래되었고 이를 발견한 엄마는 야단도 쳐보고 말을 똑바로 하라고 했지만 아이는 더 어눌하게 말하였다. 아이의 말더듬이 나아지지 않자 엄마는 아이와 외출할 때면 사람들 앞에서 말하지 말라고 권유하기도 했다.
아이는 점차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를 꺼렸고 말 더듬는 증상은 지속되었다. 유치원에 친한 친구가 있긴 하지만 그 친구가 다른 아이랑 놀면 혼자 놀이하는 경우가 점차 많아졌다. 의사소통 장애의 수처리 예시를 봤는데요. 의사소통 장애는 언어장애, 말소리 장애, 사회적, 실용적 의사소통 장애, 아동기 발병 유창성 장애, 다른 말로 말더듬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동기 발병 유창성 장애가 있습니다. 이 장애는 언어, 발음, 사회적 의사소통의 발달과 사용의 결함이 큰 특징입니다. 의사소통은, 의사소통 장애는 단순히 말이 늦는 줄 알고 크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적응 문제를 유발하게 되면서 이 시기에 발달 과업인 사회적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차 시에는 아동기 발병 장애 중 아동기에 흔히 발병되는 정신병리 중 신경학적인 문제, 첫 번째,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 장애, 두 번째, 지적 장애, 지적 발달 장애, 세 번째, 자폐 스펙트럼 장애, 네 번째, 틱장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의사, 다음 시간에는 의사소통 장애, 이 중에서 언어장애, 말소리 장애, 아동기 발병 유창성 장애, 사회적, 실용적 의사소통 장애에 대해서 배울 예정입니다. 여기까지는 신경학적인 요인으로 발병하는 정신병리였습니다. 정서행동적 문제로 발병하는 정신병리는 첫 번째, 적대적 반항장애, 두 번째, 배설장애, 그 안에 유뇨증, 유분증이 있고요. 세 번째, 불안장애. 불안장애 안에는 분리불안장애, 선택적 함구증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정서행동적 문제로 발병하는 강박장애. 마지막으로 외상 및 스트레스 관련 장애. 외상 및 스트레스 관련 장애 안에 첫 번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두 번째, 반응성 애착장애.
이러한 정신병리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아동기에 흔히 발병하는 정신병리 중에서 우리는 디에스엠 파이브로 진단되는 음, 정신병리에 대해서 배울 것, 배우고 있고, 그리고 신경학적인 문제냐, 정서행동적인 문제냐에 따라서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어떠한 문제에 따라서 어, 정신병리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의사소통 장애에서 언어장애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번 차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